안녕하세요. 불량개미입니다. 7월 8일 목요일, 오늘은 피에이치씨라는 종목 잠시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종목에 앞서 지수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코스피는 솔직히 오늘 자리를 조금 이탈을 했거든요. 내일 다시 한번 더 하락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근데 하락이 나오면은 한 지금 일단은 2200, 3200포인트까지는 하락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내일 금요일이고 이러니까 조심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늘 지켜주기는 지켜줬거든요. 지켜주기는 지켜줬는데 종가상 지켜줬는데 만약에 내일 다시 갭이 하락을 한다면은 내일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내일 하락할 것 같거든요. 요 21선 요 자리를 이탈해버리면은 여기까지 흘러내릴 수 있으니까 즉 한 지금 봐서는 995 1000포인트 밑으로 잘하면 흘러내릴 수도 있으니까 소극적인 매매 권해드립니다. 주식이 장이 흐를 때는 아무리 좋은 차트라도 장이 흐르면 같이 흘러내리는 경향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인 매매보다는 조금 한 발 물러서서 관망하는 쪽으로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와서 피에이치씨라는 종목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상을 두 번 갖고 눌림이 나왔거든요. 상을 두 번 가고 눌림이 나왔는데 우리가 보통 이게 어떤 파동이냐면 이렇게 해가지고 눌림이 나왔을 때 N자 파동이라고들 하거든요. 제가 옛날에 배울 때 그렇게 배운 종목인데 요 240선을 살짝 이탈하더라도 기준선하고 기준선을 이탈 안 하고 다시 반등 나오는 케이스, 즉 여기서는 이제 위에 역전이 나와가지고 여기 앞에까지 매물을 먹었지만 혹시라도 다음날 음봉이 나올 수 있으니까 이때는 뭐 보지도 않았어요. 솔직히 보지도 않았는데 검색기에서 480 위에 이제 안착되는 종목들이 여기에서 이제 제가 발굴되는 검색기가 있어서 보니까 N자 패턴이 나오는 그런 형국이더라고요. 오늘 보니까 제가 상을 먹지는 못했지만은 그래도 이제 파동 자체에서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라서 한번 공부 한번 해보고 넘어가려고 종목을 선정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일봉상에 이렇게 보시면은 뭐 들어가서 이렇게 바로 파란 거지만 여기 보이시죠? 여기 앞에 매물을 갖다가 이 저항대를 갖다 이 매물을 갖다가 뚫어 올려서 이제 들어간 거거든요. 자, 그럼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분봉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한 파동 나오고 두 파동 나오고 세 파동, 분봉상으로 이렇죠. 우리가 단타를 치든 매매를 할 때도 분봉상에서 이렇게 길게 쭉 늘어지면서 요런 자리들 있죠. 240선이나 480선 근처 안착된 자리들, 그리고 밑으로 안 빠지던 자리들, 아니면은 또는 밑으로 눌렀다가 눌렀다가 다시 위로 끌어올려놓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이렇게 가는 경향이 많습니다. 매매하시는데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오늘 들어가 갖고 오늘 단타 치어서 아침에 이제 뚫고 올라가길래 잡았는데 기준선을 이탈 안 하고 종가상으로 지켜주는 형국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추매를 20선에 왔을 때 보이시죠? 제가 맨날 얘기하시죠. 이 볼벤 타고 뚫고 올라가다가 이 캔들이 지금 짜부돼서 그렇거든요. 그 급등을 했기 때문에 올라가다가 기준선과 21선을 찍고 다시 반등 나올 때, 처음에 했을 때 좀 이제 6,500원인가 2,500원 여기 걸어놨었나? 걸어놨었거든요. 근데 안 팔리고 내려와서 다시 이제 추매를 한 그런 형국인데, 팔고 다시 산 그런 형국인데, 이거는 5분봉으로 매매를 한 것보다는 제가 1분봉에서 단타를 치려고 들어간 거라서 1분봉 매매가 좀 더 정확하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여기도 제가 원래 틀릴 거라고는 생각 안 했는데, 솔직히 여기서 첫 번째 요 자리에서 조금 제가 생각하는 이 선이 있거든요. 요 선에서 이탈을 했는데 요 자리를 이탈 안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좀 견디려고 했는데, 버티려고 했는데 나중에는 20선도 이탈하고 저점도 이탈하더라고요. 그래서 버렸는데 버리자마자 이렇게 반등이 나서 제 개미가 이제 제가 개미라는 걸 다시 한번 더 느끼는 그런 형국이었습니다. 뭐 금액은 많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폭을 버틸 수 있지만은 여러분들도 적당한 금액으로 여러분들이 꼭 매매를 해서 이런 수익폭 자체를 극대화하게 많이 가져갈 수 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고요. 카페에 종목이랑 글 많이 적어 놔니까 많이 놀러 오셔서 같이 공부하시고 좋은 정보도 같이 소통하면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